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니와일드입니다. 바바이즈유 커스텀 레벨팩 Land of Trial 시리즈에 돌아오신 거 환영합니다. 조금 계획을 먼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The Challenge의 으악 하모니를 깼었죠. 이제 바바스피어만 남았는데 요거는 일단 최종 보스 느낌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깨도록 하고, 일단 여기 있는 것들 좀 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extra content에 총 20개의 레벨이 있던데 이거 다 깨면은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다 깨려면. 그거는 차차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 Space Station 여기에 레벨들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Challenge에 있는 바바스피어스를 깨보도록 하고, 마지막 나머지 레벨들은 어떻게 할지 그때 고민해 보도록 하죠. 여기에 두 개의 레벨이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를 한번 풀어볼 생각입니다. 자, 봐봐야 커서 위로 올라가야지. 아, 좋아. 3번이랑 4번 이렇게 남았죠. Abstract Space랑 Wings 여기부터 바로 가보자. 자, 그래서 소코소코 애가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깃발이 없기 때문에 text is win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text is win을 만들면서 제가 텍스트 위로 올라가야 되죠. 뭐라고? 뭐라고? Text is win을 만들면서 제가 텍스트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제가 텍스트 위에 있는 상태로, 아, 오케이. 저랑 텍스트랑 같이 같은 위치에 있고 겹쳐 있고 상자를 땡기면 되죠. 그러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실험하는 게 좋지? 너를 이렇게 두고, 이쪽에다가 두고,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다면요? 알지? 아헤이. 아무튼 올라가다 쳐봅시다. 저랑 텍스트랑 지금 겹쳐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은 이거를 쭉 당기면 깰 수 있겠죠? 땡기고 땡겨지니까 가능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상자는 여기다 두고 텍스트가 이 상태에 있고 저랑 텍스트랑 같은 칸이 겹치는 게 제일 중요할 거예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여기 아래쪽에 돌을 쌓아야겠는데, 상자를 그 뭐지? 발판 삼아가지고 벨트를 역행할 수가 있죠? 좋아, 일단 그럼 돌을 가지고 올 수 있어. 뭐 얘도 가져올 수 있다고 쳐봐. 돌이 왜 있지? 돌이 왜 있을까요? 결국에 그니까 저랑 텍스트라는 글자가 겹치려면은 어디 있어야 돼요? 아, 텍스트를 여기서 겹쳐도 되지. 너 있어봐. 지금 돌이 쓸모없다고 가정해봅시다. 물론 쓸모 있겠지만. 아, 공간이 심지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많은 것들을 할 수 없어요. 텍스트 저기에 끼면 안 되지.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좋아, 이러면은 겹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이것들을 여기까지 올릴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그 발판으로 쓸 상자, 아, 그러니까 저희가 벨트를 역행해야 하는 그 벨트가 있고 저희가 텍스트를 겹치기 위해서 벨트를 하나 써야 되는데 그 두 벨트가 지금 같은 벨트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역행하면서 동시에 여기를 할 수가 없다 이거야. 맞니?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저랑 텍스트랑 겹치려면 어떤 상황이 필요해요? 제가 텍스트를, 그러니까 제가 텍스트를 직접 밀고 있고 그 텍스트든 아니면 텍스트가 뭔가를 밀든 그 앞에 있는 애가 돌에 의해서, 아, 그러니까 벨트에 의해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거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가능하지만 여기에 돌, 여기에 텍스트, 여기에 바바 이렇게 있어도 제가 텍스트에 겹칠 수가 있어요. 이거 한번은 실험을 좀 해보자. 될 겁니다. 텍스트를 여기다 어디다 두지? 진짜 겁나 귀찮네. 텍스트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하고 이제 너를 꺼내야 되지? 이렇게? 아, 에이. 와, 진짜 빡세네. 이렇게 이렇게. 아씨, 잠깐만.
이거 너무 빡센데요? 아니, 무엇보다 공간이 없는 게 문제예요 지금. 아무튼 여기서도 실험할 수 있네요. 제가 텍스트가 직접 벨트 바로 앞에 있지 않아도, 그러니까 텍스트가 뭔가를 밀고 뭔가를 밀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있는 애만 벨트에 의해서 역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되지. 만약에 여기서 상자가 여기 있었다고 쳐봐. 그러면은 갈 수가 있죠. 물론 근데 지금 그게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해? 왜냐면은 제가 여기서 써야 되니까 상자가 제 위에 있을 수가 없었죠. 아, 상자가 내 위에 있게 한다? 잠깐만, 그게 되나? 이걸 생각해봅시다. 상자가 제 위에 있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임. 그게 되니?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저랑 상자랑 같은 거기에 있게 한 다음에, 아니, 이거 어떻게 했지? 나랑 상자랑 같은 위치에 있게 하는 법이 뭐였냐? 그거 지금 안 될 텐데. 상자 위에? 그러니까 벨트 위에 상자를 둔 다음에 여 끝에 벽까지 막혀있는 거를 치워서 제가 상자 위로 올라가게 하는 트릭이 있었죠. 근데 그거를 쓰기에는 여기 너무 넓지. 그리고 여기 공간이, 그러니까 뭐지? 공간이 넓고 오브젝트가 부족해서 안 되죠. 빡센데? 제가 이걸 땡겨도 상자 위에 붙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이거는 벨트 역행을 가르쳐주는 약간 느낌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에서 저랑 텍스트랑 겹쳐 있어야 되고 그 왼쪽에 상자가 있어야 돼요. 아, 그걸 어떻게 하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야, 아니야, 이러면 되지. 이 상태에서 텍스트를 그대로 이쪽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상자가 필요하지 않아? 그리고 벨트 위에 상자를, 그니까 뭐라고 할까, 이거를 겹치기 위해서 벨트의 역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사이에는, 그러니까 벨트까지, 이 칸까지는 절대 어떤 오브젝트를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상자는 더더욱 안 되지. 돌 같은 건 되는데 상자는 올려놓으면 안 되거든. 이 돌은 왜 있지? 저 돌은 왜 있지? 진짜?
어디다 쓰는 거임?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상자를 두고 저걸 할 수가 있나? 말이 안 되는데. 상자를 여기다 두면은, 아, 이거 이제 갇히는구나. 돌 위치가 어디여야 돼? 돌이 지금 이 레벨에서 어떤 돌을 줄 수 있죠? 또 한 칸 올려도 일단은 탈출 가능하지. 어? 오케이. 돌을 빼내고 상자를 여기다 뒀다고 쳐봅시다. 그럼 이제 어쩔 건데? 난 뭘 할 수 있지? 잠깐만, 된 것 같은데? 잠깐만, 된 것 같은데? 돌 먼저 두고 텍스트 이렇게 둬요. 그러네. 굳이 역행을 하지 않더라도 이거 상자를 제 위에 올리더랑 똑같은 트릭을 쓸 수가 있죠. 아, 이쪽 아니라 있군요. 그치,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지. 왜냐면은 결국에 나랑 텍스트랑 같은 위치에 올라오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서 돌을 밀면은 텍스트가 밀리고 저도 올라와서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왼쪽으로 가면은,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은 상자 땡기고 상자가 텍스트 미니까 가능하지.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4번 풀어보러 가자. 이건 좀 걱정이 되는데, Abstract Space. 요거 레벨을 본 적은 있죠? 아, Flag is not win. All is stop. Not all is stop. Not all은 굉장히 특수한 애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원래 엄청 초기 바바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맞나? All은 모든 물체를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바바, 아니 바바, 얘를 가르쳐야지. 바바, 깃발, 그리고 이 얘네들까지 다 지금 stop이죠. Not all을 하면 뭐예요? 얘들이 아닌 모든 것들이에요. 진짜 그렇게 되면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를 포함하냐? 텍스트 그리고 이 empty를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못 가요. 이거 empty stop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요. 빈 공간이 하나의 약간 고체로 작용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사이에 빈칸이 없으면은 밀 수 있습니다. 왜냐면 빈칸이 없으니까요. Stop이 없으니까. 빈칸이 하나라도 있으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아, 좋아. 그럼 경로를, 그러면은 얘네들을 잘 배치를 해서 제가 flag is win을 만들고 깃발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빈 공간을 하나도 안 만들면 돼요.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니까 생각보다 간단한 퍼즐이 될 수 있어요. 아, not flag에서 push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자. 그럼 얘네들을 놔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나서 밀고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 돌아오고 오른쪽으로 밀어서 flag is win 만들고 왼쪽으로 밀어서, 아, 오른쪽으로 미는 게 안 될 수도 있겠다. Flag is 빈 공간 win 이러면 안 밀릴 거예요. 그런 문제가? 그럼 내가 어떻게, 아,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어떤 상황이어야 되지? 허. 그러면 마지막에 제가 not을 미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밀어서 만드는 거 아닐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얘네들 좀 치워두고, 아, 이런 식으로 돌아와야겠구나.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럼 is를 밀면 저희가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빈 공간이 없죠. 아, 이제 이러면 문제가 있지. 만약에 is가 없었으면 괜찮았을 겁니다. 이거. 심지어 not flag is push가 지금 있으면요. 그러니까 있으면은 제가 여기를 못 올라가죠. 왜냐면 all is stop이니까. 그러니까 너를 밀면서 얘를 깨야 돼. 그러니까 이걸 해줘야 돼요. 아니면은 이거를 한 칸 더 위로 올려서 대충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거예요, 문제. 하고 위에 있고 내가 이걸 밀고 나서 여기로 돌아갈 수가, 아, 아니죠, 아니죠. 자, 아, 일단 좋아. 일단 제가 말하려고 했던 거를 끝까지 얘기해봅시다. 자, 요거의 문제는 요걸 하고 나서 제가 위로 올라갈 수 없다는 문제가 있어요. Flag is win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텍스트를 놓으면 안 됩니다. 얘네들을 오른쪽으로 밀어야 되니까. 그럼 그렇다고 여기서 왼쪽으로 갈 수 있나요? 답은 있습니다 일 거예요. 왜 있어? 왜냐면은 이거를 쭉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해주면 안 되냐? 잠깐만.
이거는 flag is push가 되네? 아, 이런. Holy. 아, 이런 문제가. <laughs> 근데 경로는 맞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 일단 아이디어는 다 맞아. 이렇게 하고 나서 왼쪽으로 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러면은 만약에 이 사각형을 텍스트 위에 겹칠 수 있다면요? 그래도 되긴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 사각형 애들은 얘가 문장이 만들어졌으면 push고요. 얘가 문장이 안 만들어졌으면 stop이거든요. 너를 그리고 얘를 밀어버리면은 이미 문제가 있지. 만약에 이렇게 두면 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냥 not 옆에 왼쪽에다 둬도 되잖아. 그러면은 not을 올리고, 그러네. not을 올려도 그냥 빈 공간만 없으면 되는 거죠. 그러네. 그러면은 굳이 사각형을 텍스트 위에 겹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이러고 nice. 생각보다 일찍 끝났는데? 바바스피어를 진짜 해야 된다고? 아무튼 이러면은 6월드를 모두 깰 수 있게 됩니다. 나가자. 아, 좋아. 아, 나 이거 진짜 해야 돼? <laughs> 이거 하면은 못 빠져나올 텐데. 시간이, 그리고 제가 녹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좋아. 7이 있지. Extra content를 조금 구경이나 해볼까요? 한번 보자. 뭐, 여기는 지금까지 있던 거 약간 엑스트라 느낌이죠? 한번 보자. 오! 뭐야, flag가 없는데? Sleep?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일단 이거는 그러면은 구경을 좀 하고 그 다음에 깰 수 있는 거를 생각해 보도록 하죠. Crossroads Plus? 신기하네. Duo Plus? 듀오는 잊지 못할래야지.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알던 듀오가 아닌데? Wings Plus? 아, 세상에. <laughs> 마지막에 Abstract Space Plus. 모임. Flags not win이랑 push가 같이 치는 거야 이거? 미쳤네. 그 다음에 아래쪽 애들은 뭐죠? 라이더. 아, 이거는 아예 새로운 레벨들인가 보네. 라이더.
몇 개 레벨들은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세상에, 이거 뭐야? Windmill. 뭐야? Water filling tele is defeat? 아, 오리스 tele구나 이거. 세상에. Puddle. 아, 세상에 어려워 보인다. 텍스트 젠장, 또 텍스트야? 마지막에 Baba's Horror. <laughs> 아니 미친 모임? 이게 끝이야? 야, 개쩐다 이거. 와, 이게 뭔 레벨임? 진짜 신기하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보너스 레벨들이죠. 오늘 오케이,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군. Railbound다. 아, 저거 있으면 해야 되긴 하겠네. 아무튼 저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지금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걸 진행하지 못하긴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진행할 수 있겠지? 조금 시간을 내서 이거를 한번 깨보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은 영상이 되었네요. 그래도 좋아. 오히려 좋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